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 하는 삼민호입니다. 제가 그동안 리뷰를 하거나 그럴 때 이제 좀 PPT를 띄워놓고 리뷰를 하는데, 오늘 경기는 뭐 PPT를 띄워놓고 리뷰를 하기보다는 좀 삼성라이온즈에 대한 이야기를 차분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키움에게 우리가 sweep을 허용했고 키움은 올 시즌 첫 sweep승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매우 화나시는 분들도 있고, 키움이 12팀인데 어떻게 우리가 sweep을 당하냐, 이럴 수 있냐, 삼성라이온즈 망했다, 가을야구 못 간다, 감독 나가라, 이렇게 화내시는 분들 저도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화를 내기보다는 오늘 경기리뷰에서 우리 그래도 좀 할 수 있다, 포기하지 말자, 충분히 우리 선수들 안타깝지만 그래도 너무 잘하고 있다라고 좀 응원의 얘기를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알아요. 모두가 화날 때 혼자 이렇게 응원하거나 착한 소리 하는 게 되게 역겨울 수가 있고 되게 별로일 수가 있는데, 근데 저는 오늘 경기를 보면서 화난다 하기보다는 좀 짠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은 오늘 경기 선발 매치업도 키움 히어로즈는 웰스라는 외국인 투수고 삼성라이온즈는 좌승현 선수 5선발 자원이기 때문에 키움 히어로즈가 유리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키움 히어로즈랑 붙을 때는 키움 히어로즈가 외국인 선발 투수가 한 명 정도만 있었었고, 그 외국인 선발도 로젠버그가 그렇게 우리 상대로 좋은 피칭을 보였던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였었고, 그리고 그때는 뭐 송성문 선수나 이주형 선수나 막 좋은 타격을 보이는 선수가 별로 없었어요. 하지만 이번 시리즈에서 정말 키움 히어로즈의 송성문은 너무나 무서웠습니다. 우리와 했던 세 경기 모두 홈런을 치고 결승타를 정말 기록하는 것도 있고, 송성문 선수는 지금 아마 현 시점에서는 리그 최고의 타자가 아닌가 할 정도로 송성문 선수는 정말 무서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경기 결국에는 투수들이 무너지면서 좀 어렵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타자들은 정말 힘내서 점수를 열심히 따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10대7 상황에서 우리가 역전을 하면 좋았겠지만 야구에서 10점 차를 역전하는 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삼성라이온즈 전체 10안타를 치고 7볼넷을 했고, 그리고 부진하다던 김지찬 선수도 오늘 부지런히 안타와 출루를 기록했고, 디아즈 선수도 해줬고, 김성윤 선수 돌아와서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4타수 1안타로 좋은 모습 보였고, 구자욱 선수도 나름 좋은 타구 많이 날렸습니다. 그리고 이재현 선수도 결정적인 안타를 기록하기도 했고, 저는 뭐 오늘 뭐 야수들 욕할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고 또 투수들을 욕해야 되냐? 그것도 좀 어렵습니다. 오늘 좌승현 선수가 좀 아쉬운 것도 있지만 좌승현 선수도 최근에 페이스를 길게 가져가면서 한 번쯤 휴식을 취할 타이밍이 온 것도 있고요. 그리고 키움 히어로즈의 타격이 너무 매서웠습니다. 예, 어떤 야구팀이든 타격 사이클이 올라온 팀 상대로는 절대 쉽지 않다라는 거를 저는 야구를 보면서 매번 느끼고 있습니다. 저번에 KT즈도 그렇고 이번에 키움 히어로즈도 그렇고, 그리고 투수들도 뭐 양창섭 선수나 뭐 이승민 선수, 육선엽 선수 뭐 실점을 했지만 저는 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잘 던졌다 생각합니다. 오늘 경기의 결과는 아쉽지만 오늘 경기의 교훈을 통해서 삼성라이온즈가 다음 주는 조금 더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듭니다. 최근에 뭐 퇴근길에 뭐 이제 욕하는 팬 영상을 보고 뭐 시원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뭐 그거를 어떤 선수가 보면서 그 어떤 선수의 비판도 있긴 하는데, 저는 선수들이 제일 이 경기 결과나 지금 모습이 아쉬울 거라 들어요. 경기 중간에 왔잖아요. 강민호 선수가 우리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이렇게 또 12팀한테 스윕 시리즈를 내려주게 되면은 팀 전체 분위기가 다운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라이온즈 유튜브 하는 저로서는 지금 당장 뭐 감독을 교체하자, 뭐가 문제다, 불펜이 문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우리 선수들 할 수 있다. 다음 잠실 두산전 진짜 위닝 시리즈 가져와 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그렇게 믿었던 원태인 선수가 이제 크게 실점을 할지 아무도 몰랐었잖아요. 예. 제가 생각할 때는 제일 유리했던 경기는 원태인 선수 등판 경기였거든요. 근데 최원태 선수도 지금 보면 너무 피칭을 잘해줬던 것 같아요. 키움 히어로즈가 정말 타격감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뭐 송성문 선수뿐만 아니라 뭐 이주형, 김건희, 어준서 정말 좋은 선수들, 타격감이 지금 좋은 선수들이 많더라고요. 안타깝긴 합니다. 저도 삼성라이온즈 유튜버로서 정말 경기를 보고 화나기도 하고 하기는 하는데, 어제 경기 리뷰를 안 했던 이유는 화가 나서 리뷰를 안 했습니다. 이런 경기 리뷰하고 싶지 않다. 근데 오늘 경기 카메라를 켜고 리뷰를 하게 된 이유는 그래도 우리 충분히 할 수 있다. 우리 삼성라이온즈 그동안 잘해왔고 지금 조금 부진하면서 무너져 있지만 아직 리그 중반이고 아직 승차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삼성라이온즈 뭐 가을 야구를 포기하기는 당장 이르고요. 충분히 우리가 지금 정말 좋은 페이스를 보인다면 우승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포기하지 말자. 그리고 우리 모두 삼성라이온즈 열심히 응원하자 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켰습니다. 예. 답답하신 거 압니다. 짜증나는 거 압니다. 저도 그러기는 한데 저는 무엇보다 선수들이 제일 답답할 거라 생각하고 오늘 그 답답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선수들의 몸부림치는 모습을 좀 잘 보았습니다. 아마 잠실 두산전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경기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총총! 삼성라이온즈 화이팅!